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경제 부동산의 김동수입니다. 이 시간에는요, 전국 집값 상승지역과 하락지역을 분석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유월 말 기준인데요. 전국적으로 공표지역 백칠십육 개 시군구 중 상승지역은 오십이 개 지역이고요. 보합지역은 열네 개 지역, 그리고 하락지역은 백열 개 지역으로 조사가 되었습니다. 전국적으로 보면 삼분의 일 지역은 상승했고요. 나머지 삼분의 이 지역은 하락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러나 매주 지금 하락지역은 매주 증가하는 추세입니다. 먼저 상승지역 일부를 살펴보겠습니다. 서울은 거의 다 이십오 개 구 중에서 이십사 개 구는 하락을 했는데요. 딱 한 개 지역만 상승했습니다. 바로 서울 서초구가 유일하게 상승했는데요. 서초구에 서초동이 올랐다고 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신뢰성에는 좀 의구심이 갈 정도입니다. 그런데 서초동에 있는 현대아파트만 좀 유일하게 올랐는데요. 서초동 대부분 단지에서 거래가 완전히 실종된 상태입니다. 올해 들어 한 건의 거래도 없는 단지들이 수두룩합니다. 서초동 현대아파트 전용면적 팔십사 점 삼사 제곱미터가 지난 이월 십일에 십팔억에 거래가 됐는데요. 사월 이십오일에 이십억 사천오백만 원에 거래가 되어서 이억 원 이상 올랐습니다. 하지만 올해 들어서 이 현대아파트는요, 총 세 건 거래가 발생되었습니다. 대부분 서초동에 있는 대부분 단지들은 거래가 거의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경기 지역 살펴보겠습니다. 전국적으로 집값 낙폭이 커지고 있는 가운데 경기의 이천과 평택, 여주 지역만 집값이 오히려 상승하면서 그 배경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이천은 수도권의 대표적인 비규제 지역으로 분류가 되면서 외지인들의 투자가 급증했고요. 평택과 여주는 교통 개선 등 기대감에 따른 것으로 풀이가 됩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공개 시스템에 따르면 이천시 부발읍 신하리 진우 아파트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육 제곱미터는 지난달 이십사일 이억 팔천오백만 원에 거래가 됐는데요. 정확히 일 년 전인 유월에는 일억 팔천만 원 수준의 거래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읍면 지역에서 말이죠. 특히 소형 평수가 일 년 사이에 일억 원이 오른 것은 엄청나게 오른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이렇게 이천시 아파트값 상승세가 이어지는 배경에는 수도권에서 대표적인 비규제 지역으로 투자 수요가 몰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더욱이 대기업으로 인한 수요 증가와 교통호재도 있습니다. 특히 에스케이 하이닉스 본사가 위치해 인구 유입이 늘었고 이천을 지나가는 경강선 복선 전철도 개통이 되었습니다. 평택 부발선도 추진 중입니다. 평택 역시 상황은 비슷한데요. 소액 갭투자를 노린 외지인 투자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서울 거주자가 최근 삼 개월간 평택시 아파트 이백오십칠 채를 구입했습니다. 또 지난 사월 평택 아파트 전체 거래 칠백사십 건 중 이백사십팔 건 삼십삼 점 오 퍼센트가 외지인 거래였습니다. 평택은 세계 최대 규모의 삼성전자 반도체 공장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 국토교통부는 최근 수도권 광역급행철도 지티엑스의 권역별 중심지 거리 반경 규제를 제거했습니다. 이로써 평택까지 지티엑스-A 연장 가능성이 한층 커졌습니다. 이렇게 이천과 평택은 거대 반도체 공장이 있어 지역을 떠받치고 있기 때문에 수요가 유지되면서 가격 상승세가 지속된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광주 광산구 신가동 재개발 지역 위주로 상승했고요. 그리고 서구 내방동, 금호동은 중저가 위주로, 북구 양산동과 문흥동은 구축 위주로 상승이 되었습니다. 특히 전북 군산시 산북동, 소룡동 등 개발 기대감 있는 지역 중저가 위주로, 정읍시는 상동과 수성동 구축 위주로 상승했고요. 전북 지역 전체 상승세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자, 하락 지역을 살펴보겠습니다. 서울 강북구 수유동과 번동 중저가 위주로, 은평구는 응암동과 증산동 위주로 매물이 적체되면서 하락하는 등 전체 하락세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특히 서울에서요, 신규 공급된 단지가 대거 미분양되면서 최초 분양가에서 십오 퍼센트 할인한 할인 분양에 돌입했습니다. 서울 지역에서 신규 아파트 단지가 할인 분양한 것은 이천구 년에서 이천십 년으로 무려 십 년여 만에 할인 분양 단지가 등장한 것입니다. 서울 강북구에 공급된 후 분양 아파트 단지인 칸타빌 슈 팰리스는 기존 분양가에서 십오 퍼센트를 할인해 공급에 나섰습니다. 강북구 수유동에 지어진 칸타빌 수유 팰리스는 총 이백십육 가구 규모로 지난 이월 모집 공고를 내고 이월부터 삼월 초까지 청약을 진행했습니다. 삼월 일 순위 청약 이후 해당 가구의 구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백구십오 가구가 미분양으로 쏟아져 나오면서 이후 세 차례 걸친 무순위 청약을 진행했지만 물량 털어내기에 실패했습니다. 결국 분양을 시작한 지 사 개월 만에 기존 분양가의 십오 퍼센트 할인이라는 초강수를 둔 것입니다. 미분양이 되면 당연히 분양가가 떨어져 수분양자 입장에서는 저렴하게 분양을 받을 수도 있다는 것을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앞으로 금리 인상과 대출 규제로 미분양 사태가 많이 발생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그러한 기회를 여러분들이 잡아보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송파구 마천동과 석촌동 중저가 위주로 하락하고 있고요. 그 외 강서구, 강동구, 동작구 등 대다수 지역도 하락하고 있습니다. 수도권 지역인 인천 지역은 전반적으로 매물 적체 현상이 지속되고 매수세가 위축되는 가운데 연수구는 지난해 상승 필요감이 있는 옥련동과 송도동 위주로, 남동구는 서창동과 논현동 위주로, 중구는 신규 입주 물량 영향이 있는 중산동 위주로 하락폭이 확대되고 있습니다. 인천 지역은 지금 팔 주 연속 하락하고 있고요. 전체적으로 하락폭이 확대되고 있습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공개 시스템에 따르면요, 인천 연수구 옥련동 쌍용아파트 전용면적 오십구 점 칠팔 제곱미터는 오월 삼십일일 삼억 오천만 원에 거래가 됐습니다. 지난해 구월 신고가 사억 이백오십만 원보다 오천만 원 이상 빠진 가격입니다. 올 들어 일월부터 유월까지 두 건 거래가 발생했는데요. 호가를 낮춰도 매수자가 없다는 것입니다. 수원 영통구 영통동 삼성아파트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삼 제곱미터는 이월 이십이일 육억 팔천오백만 원에 거래가 됐습니다. 작년 칠월 신고가 칠억 칠천만 원보다 일억 원 가까이 빠진 가격입니다. 올 들어 일월부터 유월까지 한 건 거래가 발생했고요. 역시 호가를 낮춰도 매수자가 없습니다. 대구 달성군 다사읍 지역을 살펴보겠습니다. 다사읍 마곡리 다사 한일 유엔아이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육 제곱미터 유월 십일일에 이억 육천만 원에 거래가 됐습니다. 작년 칠월 신고가 삼억 오천만 원보다 일억 원 가까이 빠진 가격입니다. 마지막으로 세종시를 살펴보겠습니다. 세종시는 전반적으로 매물 적체 및 거래 심리 위축 영향이 지속되며 고운동과 다정동 위주로 급매 거래가 발생하며 지금 하락세가 사십팔 주째 이어지고 있는데요. 하락폭이 확대되면서 수억 원씩 떨어지고 있습니다. 세종시 다정동 가온마을 사 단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구 제곱미터는 지난 유월 십일 칠억 육천오백만 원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이천이십 년 십일월 최고 신고가 십일억 이천만 원보다 무려 삼억 오천오백만 원이 빠진 가격입니다. 극 급매물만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세종시 곳곳에서요, 급매물을 알리는 전단을 쉽게 찾아볼 수가 있는데요. 적게는 수천만 원부터 많게는 억 단위로 떨어진 단지까지 다양한 급매물들이 쏟아지고 있고요. 집값은 이 년 전 수준으로 회귀했습니다. 삼억에서 사억 원씩 떨어져 집값 폭등 직전 가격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세종시 개업공인중개사 지부에서는 호황기에 치솟은 집값 거품이 급속도로 빠지고 있다면서 올 하반기까지 하락세가 계속 이어질 것이라는 전망을 내놓고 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유익한 정보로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마음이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